오라클 디비엠에스와 같은 관계형 디비엠에스의 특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면 어, 자, 우리 어, 지금 이 그 이제 강의는 이제 자바 어플리케이션 입장에서 어, 이제 어, 이제 오라클 같은 어, 디비엠에스와 연동해서 어떤 그 기능을 하는 이제 방법을 이제 아는 과정이죠. 그러니까 어, 어, 지금 이 과정은 어, 여기에서는 어, 이제 어, 우리 어플리케이션 개발자 입장에서 기본적으로 어, 이제 데이터베이스하고 연동해야 될 아, 데이터베이스 연동 시에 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 알아야 될 이제 개념이나 기능을 중심으로 학습하겠습니다. 더 이제 세부적인 내용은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 여러 가지 이제 데이터베이스 관련 어, 이제 어, 서적이나 어, 인터넷을 한번 검색해 보세요. 자, 보면 어, 관계형 디비엠에스의 특징이죠. 보면 어, 여러 사용자가 동시에 접근해서 이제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다 이거죠. 어, 이, 어, 이게 이제 어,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나온 이제 배경이죠. 어, 응용 프로그램과 별개로 새로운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 추가할 수 있다. 자, 우리 기존에 자, 요 두 가지 이제 특징은 기존에 우리 어, 어플리케이션에서 가장 많이 이제 데이터 어, 입출력을 하는 장치가 파일이죠. 근데 어, 이런 두 가지 기능이 대표적으로 이제 파일에서는 이제 파일 기능에서는 불편했기 때문에 이제 등장한 게 이제 그 이제 데이터베이스다 이거죠. 자, 그리고 실제 이제 관계형 디비엠에스의 데이, 저장되는 데이터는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 형태로 저장됩니다. 자, 보면 이제 관계형 디비엠에스의 구조가 있죠. 뭐 앞에서도 어, 설명드렸습니다만, 자, 이런 식으로 어, 데이터베이스는 실제 데이터가 저장되는 물리적 저장소죠. 그 데이터를 어, 저장하는 역할만 한다 이거죠. 실제 어, 이런 식으로 여러 이제 응용 프로그램 사용자겠죠. 사용자한테 이런 이런 식으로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어떤 어, 데이터에 대한 어떤 어, 작업 요구를 이런 식으로 요청을 받으면 실제는 관계형 디비엠에스가 중간에서 매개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받아가지고 아, 조회를 하는구나 라면 그 조회 조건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실제 물리 저장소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해서 원하는 데이터 가지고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리턴을 해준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관계형 디비엠에스는 자, 이런 식으로 여러 사용자가 동시에 어떤 작업을 요청해도 어, 이제 수월하게 원활하게 원하는 작업을 동시에 처리를 할 수 있다 이거죠. 여기 보면 이제 종류가 있죠. 뭐 어, 우리가 실습할 오라클, 어, 마이에스큐엘, 디비투, 엠에스큐엘 등등에서 지금 나오는 모든 어, 디비엠에스는 다 관계형 디비엠에스죠. 자, 근데 이제 자, 우리가 실습한 관계형 디비엠에스는 이제 오라클인데, 자, 실제 어, 그 이제 그 디비엠에스의 어, 사, 아, 사용 비율은 마이에스큐엘이 월등히 높죠. 자, 오라클 같은 경우는 이제 대기업이나 어떤 큰 조직에서 많이 사용하죠. 근데 이제 오라클은 기본적으로 유료죠, 유료. 어, 어, 그 지금 어, 우리가 실습하는 것처럼 개인이 개인이 사용하거나 아니면 어, 개발할 때 개발할 때 이제 사용하는 어, 사용하는 기간은 어, 이제 무료인데 실제 어, 이제 제품을 론칭해서 실제 어, 이제 상용으로 사용할 때는 이제 그 이제 여러 가지 사용료를 지불해야 된다 이죠. 어, 이제 통상 보면 억대죠, 억대. 그러니까 이제 어, 오라클은 대부분 이제 큰 기업이나 큰 조직에서 많이 사용하고 어, 예를 들어 이러면 조그만 뭐 쇼핑몰이나 이런 데에서는 어, 마이에스큐엘을 많이 사용하죠. 기본적으로 무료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사용 비율로 보면 마이에스큐엘이 이제 월등히 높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어 이제 이런 상황을 알면 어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어 이제 그 이제 디비엠에스를 선택해서 이제 사용을 해야 된다 이거죠. 무조건 어 오라클이 좋은 건 아니다 이거죠. 자, 앞에서 관계형 디비엠에스의 어, 데이, 어, 데이터를 우리가 저장할 때는 어, 관계형 디비엠에스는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 구조로 데이터를 저장한다 그랬죠. 그 테이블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면 어, 첫 번째가 이제 사원 테이블이죠. 자, 테이블 구조는 우리 앞에서 어, 스윙할 때도 많이 언급을 했죠. 자, 이런 식으로 가로 세로 해서 저런 식으로 행별로 데이터를 저장하는 게 테이블 구조죠. 자, 어, 똑같이 관계형 디비엠에스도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를 테이블 구조로 저장한다 이죠. 테이블 구조. 여기 보면 어, 최, 어, 어, 최상단에 보면 사번, 이름, 입사일자, 급여, 부서 코드, 요 각각의 항목이 이제 column 또는 필드라고 한다 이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어, 이제 테이블 데이터를 저장할 때는 이런 식으로 어, 있죠. 로우 또는 레코드라고 그러죠. 이런 식으로 각각의 행으로 행으로 이제 데이터를 저장한다 이거죠. 어, 테이블 테이블에서 어, 이제 각각의 행이 하나의 의미 있는 데이터겠죠. 말 그대로 사원 테이블이니까 각각의 행은 각각의 어, 사, 어, 회사에 근무하는 사원을 나타낸다죠. 그 사원의 사원 정보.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이제 부서 테이블이죠. 말 그대로 이제 회사에 있는 부서 정보를 저장하겠죠. 이런 식으로 첫 번째 레코드는 부서 코드가 십이고 부서명이 총무부고 부서 위치가 서울이다 이거죠. 말 그대로 총무부에 대한 어, 부서 정보를 이런 식으로 행으로 저장하는 거죠. 두 번째는 개발부겠죠. 세 번째는 기획부, 네 번째는 회계부, 회계부. 자, 이런 식으로 어, 그 우리 이제 테이블에는 각각의 행이 행, 레코드가 하나의 의미 있는 정보다 이거죠.
자, 보면 이제 어, 테이블의 데이터가 잘못 저장된 경우죠. 자, 이런 식으로 사원 테이블에 자, 이런 식으로 각각의 행이 어, 각각의 회사에 근무하는 사원, 사원의 정보를 나타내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이제 테이블에는 자, 우리 상식적으로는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어, 우리는 자, 이런 식으로 어, 어떤 사원 정보를 저장할 때 어, 사원의 이름하고 사번만 저장하고 싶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저장하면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죠. 이런 식으로 각각의 테이블에는 어, 이제 그 회사에 근무하는 사원 정보가 저장되는데, 자, 차번호는 사번이 어, 칠팔구팔인데 입사일자도 없고 급여도 없고 어, 근무하는 부서 코드도 없다. 이러면 말이 안 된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이제 테이블을 저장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 뒤에서 실습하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어, 테이블에는 각각의 레코드로 저장하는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값을 지정 안 해주면 홍길순처럼 이런 식으로 널이 저장됩니다. 널. 자, 근데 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뭐, 어, 이제 그 저장하면 당연히 어, 아, 디비엠에스는 어, 당연히 이제 일종의 프로그램이니까 우리가 어, 어, 저장하라 하면 이런 식으로 널로 저장하는데, 근데 이런 데이터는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죠. 말 그대로 이제 홍길순이라는 사원이 입사를 했는데 어, 사번이 칠팔구구인데 자, 어, 그 입사일자 급여 부서 코드가 없다. 이, 어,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저장하면 논리적으로는 어, 맞지 않는다 이거죠. 기계적으로는 어, 저장이 되는데 논리적으로는 맞지 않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데이터베이스 이제 서적이나 이런 걸 참고하시면 자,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어, 어떤 column의 어, 값을 어, 이제 입력이 꼭 되도록 하는 그, 어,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설정 방법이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관계형 디비엠에스의 각각의 테이블에 나오는 어, 기본적인 여러 가지 이제 어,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기본 키죠. 보면 어, 테이블의 각 레코드를 다른 레코드와 구분해 주는 역할을 하는 필드다 이거죠. 기본 키의 값은 다른 값과 중복 또는 널을 허용하지 않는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밑에 보면 어, 우리 앞에서 어, 예를 들면 사, 어, 사원 정보가 저장되는 사원 테이블이죠. 자, 이런 식으로 사원 테이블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식으로 각각의 레코드 행이 어, 의미 있는 정보죠. 말 그대로 회사에 근무하는 각각의 사원을 나타낸다 이거죠. 당연히 여러분들 회사에 여러분들 입사하면 각각의 사원한테 각 사원을 구분하는 사번이 부여가 되죠. 이름으로 이제 구분을 하면 되지 않겠느냐 하면 아, 않겠느냐 어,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어떤 회사 규모가 크면 어, 동명이인이 있을 수 있죠. 잘 구분이 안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우리 그 회사에 입사하면 각각의 사원한테 고유의 다른 사원과 구분되는 고유의 사번을 부, 어, 부여한다 이거죠. 똑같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테이블도 각각의 레코드가 어, 의미 있는 어, 데이터이기 때문에 다른 레코드하고 반드시 구분이 돼야 된다, 그죠? 자, 우리 사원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자, 각각의 레코드가 다른 어, 레코드와 구분하는 그런 어, 이제 역할을 하는 게 사번이죠, 사번. 그렇죠. 말 그대로 사번은 어, 사번 사번 column은 어, 이제 각각의 레코드에 있, 있는 사번 column하고 서로 비교했을 때 서로 달라야 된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원 테이블처럼 이제 각각의 레코드를 구분해 주는 역할을 하는 어, 필드, 필드가 이제 기본 키다 이거죠. 요 기본 키는 중복, 당연히 중복이 되면 안 되죠. 구분해야 되니까. 그리고 널도 허용 안 한다 이거죠. 값을 어, 입력을 안 하면 오류를 발생시킨다 이거죠. 자, 어, 어, 부서 테이블도 똑같죠. 이런 식으로 각각의 부서는 서로 이제 구분이 돼야 되겠죠. 그게 이제 부서 코드다 이제 부서 코드. 부서 코드가 어, 이제 primary key, 그 기본 키 역할을 한다 이거죠. 자, 다음은 이제 외래키, foreign key죠. Foreign key 정의. 두 개 이상의 테이블 관계를 연결할 때 사용하는 거죠. 어, 외래키는 테이블의 한 개의 필드인 동시에 다른 테이블, 다른 테이블의 기본 키가 된다 이거죠. 자, 밑에 예를 보면 이제 쉽게 알 수가 있죠. 자, 어, 예를 들어 자, 이런 식으로 앞에서 설명한 이제 사원 테이블하고 이제 부서 테이블이 있다 이거죠. 자, 그런데 자, 예를 들어 어, 홍길동이 근무하는 부서명을 알고 싶다. 자, 이랬을 때, 자, 사원 테이블로만 봐서는 홍길동이 근무하는 부서명을 알 수 있죠. 알 수 없죠. 근데 홍길동이 근무하는 부서는 우리, 우리는 알 수 있죠. 총무부죠, 총무부. 왜냐하면 자, 홍길 어, 사원 테이블만 봐가지고는 홍길동이 근무하는 부서 코드는 어, 시, 어, 십이다 이죠. 근데 요 부서 코드에 대한 어, 사, 어, 이제 부서 테이블이죠. 부서 테이블에 부서 코드 십에 대한 부서명은 총무부니까 자, 이런 식으로 연결하니까 어, 결국에는 홍길동이 근무하는 부서명은 총무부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지금 어, 두 개의 테이블, 사원 테이블하고 이제 부서 테이블을 이런 식으로 부서 코드라는 필드가 이런 식으로 공통으로 존재해 가지고 서로 연결해 주고 있죠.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외래키다 이죠. 말 그대로 어, 사원 테이블의 부서 코드는 외래, 말 그대로 다른 테이블에 있는 부서 코드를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고 있다, 참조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외래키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부서 코드, 부서 코드처럼 이런 식으로 외래키로 사용되는 필드는 여기 있죠. 어, 이제 어, 기존 기존 테이블에서는 하나의 필드로 사용되는데 어, 연결되는 연결되는 다른 어, 테이블에서는 테이블에서는 반드시 기본 키로 사용되고 있죠. 저런 식으로 어, 말 그대로 이제 부서 테이블의 어, 부서 코드는 지금 어, 지금 보면 기본 키로 사용되고 있죠. 요게 이제 외래키의 이제 조건이죠.
자, 근데 이제 외래키가 잘못 사용된 경우죠. 자, 어, 지금 어, 사원 테이블에 지금 사원 정보를 쭉 저장하고 있죠. 자, 어, 이제 어, 이제 그 홍길순이라는 이제 신입 사원이 입사를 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 똑같이 사원 테이블에 홍길순 정보를 이런 식으로 저장한다 이거죠. 자, 사번 이름 홍길순, 어, 입사일 급여에서 자, 부서 코드를 지금 오십으로 지정했죠. 자, 근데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지금 어, 홍길순이라는 사원 정보를 우리가 어, 테이블의 레코드로 지금 저장했는데, 자, 어, 자, 이, 이 데이터는 자, 어, 말 그대로 이제 디비엠에스, 디비엠에스는 일종의 이제 프로그램이죠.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거죠. 디비엠에스 입장에서는 어, 말 그대로 정상적인 데이터, 어, 데이터이지만 그 테이블에 관련된 여러 가지 어, 기능을 사용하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 데이터는 논리적으로 오류가 있다 이거죠. 왜냐하면 저 홍길, 어, 홍길순의 어, 이제 부서 코드가 오, 어, 근무하는 부서 코드가 오십이죠. 근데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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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 테이블에 보면 어, 이 회사에 이 회사에 존재하는 부서에 대한 부서 코드는 사십 번밖에 없다 이거죠. 근데 어, 이 데이터는 보면 홍길순은 그러면 어, 있지, 회사에 있지도 않은 어, 부서에 근무하는 그런 경우가 된다 이거죠. 그렇죠? 어, 이런 그, 이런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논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어떤 오류를 발생시킨다 이거죠. 자, 자, 이런 오류를 이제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이제 어, 참조 무결성을 위반했다 그러죠. 말 그대로 자, 이런 식으로 어, 지금 이 사원 테이블은 사원 테이블은 자, 이런 식으로 사원 정보를 자, 이런 식으로 레코드로 입력할 때는 그냥 어, 자기 마음대로 입력해야 되는 게 아니라 어, 반드시 그 이제 어, 입력 입력하는 어, 레코드에 그 부서 코드는 부서 코드는 먼저 말 그대로 부서 테이블에 부서 테이블에 있는 부서 코드를 참조해서 말, 말 그대로 참조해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를 먼저 검사하고 난 다음에 있으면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하고 없으면 말 그대로 이제 오류를 발생시켜야 된다. 그러죠. 오류를 발생시켜야 된다. 그죠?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입력하면 말 그대로 이제 그 데이터의 데이터의 무결성, 무결성이 이제 그 없어진다 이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자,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외래키를 어, 잘못 사용하고 있다 이거죠. 어, 어, 구체적인, 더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내용은 여러분들 어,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서적이나 이런 걸 한번 참고해 보세요.